개차가워, 개차가워 진짜. 웃는 것도 지금밖에 없다. 와, 구도 진짜 폭력적이네. 타투 받기 전 심호흡. 긴장되는 링 조명. 자, 들어와라.
아프면 말해.
바늘이 제 몸에 들어옵니다. 음. 음.
너가 움직일 수 있는 건 입밖에 없어, 여기서.
뭐야, 잠깐만. 어, 이거, 어, 잠깐만. 내 생각 이상한 건 아프네? <laughs> 약간 지금 망했다라는 생각이.
그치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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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깊숙이 들어온다. 오, 와, 생각보다 아프다. 우와. 음, 아. 진동 소리에 움찔거리니까 존나 이상하네.
어, 경박하라.
음, 음, 아, 오, 음, 음, 오, 어. 진동기가 거침없이 제 몸을 헤집고 있습니다. 음, 참아야지. 음. 오, 오, 으, 으. ASMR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. 함부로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. 속박돼 있습니다.
응.
음. 오야바이. 음, 음.
광우병 걸렸나? <laughs> 움직이지 말라.
으아우, 으아우. 잠깐만. 오케이. 오, 오, 음. 예쁘다. 어? 여기가 더 아프다고?
그치, 아무래도?
우와, 망했다. 이거 애 낳겠다, 나.
요, 요, 요.
잠깐만요. 너무 아파요. 잠깐만, 너무 아픈데요? 잠깐만, 심호흡.
아우. 타투할 때 꿀팁. 오줌을 참아라. 집중이 분산된다. <laughs> 이러다 힘 조절 잘못해서 <laughs> 지리면 어떡하지? 음. 아, 얼굴 잘생기게 찍을 수가 없다 이건. 아.
아프면 말해줘.
<laughs> 말을 못하겠는데요? 이요.